1절하고 자신감 있게 그냥 최대한.
네. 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네 모습이 더는 그려지지 않아.
여기에서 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여기는 짧게 하는 게 맞고.
네. 너의 진심을 이제 다 알 것 같은데. 아, 근데 뭔가 갓 이상했죠, 쌤?
가시 조금 너무 신경을 썼어.
그쵸?
다 알 것 같은데.
갓. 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네 모습이 더는 그려지지 않아.
소리. 그럼 넘어가 볼게.
거짓뿐이었던 너의 말과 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을 더는 원치 않아.